안녕하세요. 세상을 이기는 무기 성경 말씀 주종화 목사입니다. 우리 마음 안에 품고 존경할 만한 선생님이 계시다면 아, 그 사람은 정말 행복한 사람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요, 아, 우리가 어리고 이렇게 철이 없을 때 선생님의 도움을 통해서 우리가 인격적으로 또 여러 가지 지식, 지혜적으로도 성장하고 성숙해지잖아요. 선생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습니다라고 마음 안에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다면 자신의 모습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또 주변에서 이렇게 돕고 서로 함께 힘을 합쳐서 성장, 성숙해 가는 그런 과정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사회인으로서의 의식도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음 안에 선생님이 계신다. 그 선생님으로 인해서 참 이렇게 성장했다. 이렇게 진솔하게 고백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겸손한 분이고 정말 행복한 분인 거죠. 스승의 날 이렇게 생각하면서 예수님 한번 생각해 봤어요. 뭐 우리 신자라면 또 신앙인이라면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진정한 선생님 되시는 분은 예수님이실 거예요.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하시잖아요. 그 만찬장에서 하셨던 말씀 중에 정말 귀한 그 선생님으로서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셨는데요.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장면입니다. 우리는 그 발을 씻겨주신 그 장면을 통해서 주님께서 얼마나 겸손하신 분인가 우리는 또 알 수 있게 되는데요. 그 말씀을 어떻게 하셨냐면 요한복음 십삼 장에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어 주었다. 그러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면 좋겠다. 우리에게 이제 본이 되어 주신 분이잖아요. 어, 본래 유월절 식사는 그 정해진 식순이 있어요. 어, 그 식순에 따라서 모든 유대인의 가정에서는 식사를 진행을 했거든요. 그 중에 한 순서가 뭐가 있냐면 그 식사 중에서 가장 윗사람에게 손을 씻을 수 있는 물을 이렇게 드리는 그 순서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는 당연히 그 물을 받으셨고 그 물로 손을 씻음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아, 저분이 바로 유월절 식사의 가장 윗어른이야, 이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가장 드러낼 수 있는 그 순간에 어떻게 하셨나요? 어, 제자들의 그 먼지 묻고 때 묻은 그 발을 씻어주시는 정말 누구도 생각해낼 수 없는 그런 파격적인 그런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잡히셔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런 참혹한 상황에서도 사랑의 본을 보여주셨죠. 그래서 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주님께서 우리도 그렇게 살도록 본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선생으로서 해야 하는 가장 귀한 사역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본을 보여주는 그런 사역인 것이죠. 말로만 하지 않고 실제로 행함으로 그렇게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반면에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가보면 그렇게 하지 못한 바리새인들을 책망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주님께서는 그 사람들이 실제로 본을 보여주지 못하고 그 사람들은 존경만 받으려고 하고 또 대우만 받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꼬집습니다. 이십삼 장 육 절, 칠 절, 팔 절에 보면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다 똑같이 하나님께 배워야 하는 그런 사람들인 것을 망각하고 본인들이 뭘 좀 안다고 해서 그렇게 선생이 되려고 하고 또 대우받으려고 하고 그에 합당하게 존중받지 못하면 또 자신의 권리를 내세우면서 하는 그런 모습들을 주님께서는 위선하는 것으로 보신 거죠. 돈을 좋아하고 또 행동으로는 그렇게 하지 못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실제로 삶을 그렇게 사는 줄 알고 착각하면서 하는 모습들을 주님께서는 말씀하신 거예요. 이제 오늘날 우리가 말씀을 가르치는 목회자들을 통해서 정말 조심해야 되는 그러한 교훈으로 우리가 받을 필요가 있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살피고 말씀이 그러하다라고 나누면 되는데, 가르치려 든다고 한다거나 정말 신앙의 삶을 일평생 살아오시고 또 성실하게 그 신앙의 연조를 잘 지켜가고 계시는 분들에게까지도 마치 말씀을 많이 알고 그분들은 그렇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처럼 본은 되지 않으면서 이렇게 말로만 하는 그런 경우를 주님께서는 원치 않으셨어요. 우리가 주님이 하신 것처럼 그렇게 동일하게 행동으로 그렇게 하라, 그렇게 실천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비슷한 개념으로 야고보서에서도 보면요, 삼 장 일 절에 야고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라고 하는 게 너무 지나치게 그렇게 선생된 입장에서 존중받고 대우받으려고 하지 마라. 오히려 행동으로, 삶으로 이렇게 본을 보여라. 그런 무게감 있는 교훈이 담겨 있는 말씀이겠죠. 자, 우리 두 번째 스승님이 또 계세요. 어떤 분인가요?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또 한 분의 스승이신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아, 조심해야 될 게 있겠죠? 네, 예수님의 말씀 범위 내에서입니다. 아, 자기 생각에 그냥 마음에 든다고 해서, 그 마음에 드, 어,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해서 어, 성령 하나님 막 갖다 붙이고 그러면 곤란합니다. 어, 자칫 신비주의에 빠질 수 있고요. 어, 그것은 성경을 건강하게 예, 배우는 게 아닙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 범위 내에서 성령님께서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그 범위로 우리가 봐야지, 자칫 어떤 분들은 뭐 영성이 깊다, 뭐 신앙이 깊다, 뭐 이런 표현하면서 뭐 성령님께서 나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검증되지 않는 부분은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건강한 신앙생활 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말씀 밖을 벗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야 되겠죠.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한 스승이 되어 주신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스승의 날을 우리가 이렇게 매년 기념일로 맞이하는데, 어, 우리를 성장시켜 주신 그 귀한 선생님, 어, 스승님이 있다면 어, 앞서도 <laughs> 말씀드렸지만 정말 행복한 것이죠. 그리고 더불어 어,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이 진정한 우리의 선생님 되신다. 또 본을 보여주신 그 본을 받아서 우리도 그 삶을 살아간다. 이렇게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면 좋겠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무기 성경 말씀 주종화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